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GMF를 생각할 때마다 정말 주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선교가 뭔지도 모르는데 선교사가 withdraw 당해서 귀국 조치 당할 수밖에 없을 그때 그냥 손을 벌려서 하늘에서 떨어진 아이를 받은 것처럼 선교사를 받았던 것이 시작이 되고 이 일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주께서 오늘까지 복되고 아름답게 인도하셨사오니 앞으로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이 귀한 걸음 흐트러지지 않고 믿음으로 바로 잘 가게 도와주옵소서. 참 우리 이태영 목사님을 한국 선교로 보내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런 귀한 믿음의 전통이 우리 GMF 안에 10개 기관에 계속 충만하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앞으로 선교를 어떻게 할 줄 모른다고 팬데믹 이후를 걱정하는 이 세계 선교 앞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그 길로 나가 우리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길이시다고 외치는 선교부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종들 건강으로 축복하시고 지혜와 총명으로 역사하실 뿐 아니라 자녀들까지 1,400명이 된다 하오니 주께서 그 선교 현장에서 아이들이 어려움 당하지 않고 주님께서 직접 양육하시는 축복을 누리고 잘 자라는 은혜도 주옵소서. 신실한 주사랑 주은혜에 감사하옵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주님 뜻 이루는 귀한 단체로 주님 오실 때까지 아름답게 사용하는 은총 주옵소서. 신실한 주사랑 주은혜에 감사하옵고 참 오늘도 선교 현장에서 주님께서 주신 사명 감당에 진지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종들의 무릎을 힘있게 해주시고 심령을 강하게 해주셔서 넉넉히 세상을 이기신 주님의 승리에 동참하는 선교 현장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함께 하시니 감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